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11월 27일인가요? 예, 그때쯤에 그 자유민주당 고영주 변호사가 광고를 낸 게 있어가지고 잠깐 이제 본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완전히 이제 여러 가지 광고를 통해 가지고 본인의 그 의사를 갖다가 이제 표현하는 방법으로, 뭐 요즘 그 뭐 방송이라든가 이쪽에서 그 어떤 얘기에 대해서 관심을 두지 않으니까 본인은 이제 전체적으로 알리고 싶은데, 그래서 광고 형식으로 이분이 많이 이제 표현을 하고 있죠. 공산주의 이념과 이론에 대해서 사회적 약자를 이용해 정권을 획득하려는 사기극이다. 이제 약간의 극단적인 표현입니다. 이렇게 표현했었고, 사기 뭐 수법 5가지, 우리가 알고 있는 이론, 선전이론과 실제 적용 이론이 좀 뭐 차이가 있다. 노동자 농민 주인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걸 갖다 효율적 주권 행사라고 해가지고 이걸 민중 집중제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려면은 공산당이 만들어져야 되고, 그 공산당에서도 이제 일정의 인원이 중앙으로 가고 또 정치국을 형성하고, 이래서 이 사람들은 수령에게 정권을 위임하는 일종의 전체주의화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흥미를 갖고 다시 한번 읽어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영어 혼란 전술에서는 굉장히 민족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죠. 그런데 민족을 갖다가 이제 주한미군은 우리와 같은 민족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한미군을 철수하라는 배타적 음모를 담는 용어로 이렇게 이제 풀이를 했습니다. 또 평화는 뭔가 전쟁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온 세상이 공산화된 상태. 그렇게 들어보니까 약간 그 일면 맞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구나 했는데, 자, 이걸 보고 그러면은 정말로 그 막스가 그 제창했던 공산당 이게 과연 뭔가, 물론 짧은 시간에 이걸 전부 다 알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서 잠깐 그 예전에 뭐 이제 공부했던 것하고 지금 한두 가지를 찾아서 막스에 대해서 몇 분 동안이지만은 한번 잠깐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1818년에서 1863년까지 생존했는데 한 65세 정도 우리 나이로 이제 생존했네요. 파리에서 경제학과 프랑스의 사회주의 연구를 했어요. 이 사람이 굉장히 보면은 그 일생을 보면 인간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천재죠. 23살에 본대학에서 철학 박사, 예나대학인가요? 본대학인가요? 뭐 철학 박사 학위를 받았던데 23살에 철학 박사 학위를 받았으면은 왜 천재성을 갖고 있다는 사람이죠. 근데 이제 그 철학이 그 중요시 되는 게 굉장히 인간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갖고 애정을 갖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마침 그때 산업혁명이 영국에서 시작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자본주의가 자본가들이 형성이 되고 이러면서 아주 극심한 그 어떤 인력을 갖다가 수탈하는 그런 장면들을 듣고 목격하게 된 거죠. 예를 들어서 4살짜리가 그 공장 굴뚝 청소에 이용됩니다. 왜냐하면 공장 굴뚝이 적기 때문에 4살짜리 정도 나이가 들어가야 할 수 있다는 얘기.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러나 그때는 바로 중세 봉건사회에서 이제 해방이 되면서 노예주의, 예전에는 뭐 이제 중세는 귀족들, 그 다음에 노예, 뭐 평민도 있었지만은 많은 노예들이 있었죠. 노예들은 인간의 삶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아주 처참한 삶을 살았는데 자본가들이 형성되면서 그 노예 역할을 노동자들이 했던 거죠. 이걸 이제 그 공부를 한 막스가 봤을 때는 정말로 너무 비인간적인 거죠. 그런데 그때 마침 이제 뭐 공상적 사회주의라고 나중에 불렸는데 사회주의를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회주의라는 것은 개인의 어떤 이익보다는 전체 사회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생각이었었는데 거기서 주장하는 사람들이 얘기가 막스가 볼 때는 공산적이죠. 왜냐하면 이 자본가들이 돈 많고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 저런 얘기에 마음을 순화 당해가지고 좋은 정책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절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주 그 사회 그 부조리에 있어서 아주 극심한 이 생각을 갖고 있던 사람이 나이 30쯤 됐을 때 엥겔스와 만나가지고 공산당 선언을 얘기를 하는데, 이 공산당 선언이라는 것이 한 네 장 정도로 구성됐는데 제가 간단히 이걸 한번 읽어보면은 1번에 부르주아 프롤레타리아의 전체 사회 역사를 계급투쟁 역사로 단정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막스가 볼 때는 너무 착취당하고 있는 프롤레타 계급들을 하고 부르주아하고 이 두 계급이 그 투쟁에 의해서 아마 역사는 진행이 될 것이다. 두 번째, 공산주의의 실천적 임무를 역설했죠. 저 지금 참 맞지 않는 이 세상을 갖다가 뒤엎으려면은 공산주의가 역할을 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사회주의적 생각하고 공산주의하고 이제 비교를 했는데, 공산적 사회주의는 반동적이라는 거, 움직이지 않고 얘기만 한다. 그 다음에 보수성이고 그런 점이 있다. 3번에 이렇게 생각했고, 네 번째는 이게 가장 중요한데 반대당에 대한 공산주의의 비판, 일체의 사회 질서를 폭력적 전복을 통해서 이제 전복을 해야 된다. 폭력을 이용해서. 이런 내용이 1883년에 죽고 150년 내지는 60년이 지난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때 그 막스가 봤던 그때 시대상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공산주의 생각을 지금 우리나라에서 실천하고 있으려고 하니까 맞지가 않는 거죠. 자본주의는 자본주의화 돼 있다가 그 다음에 차츰 이제 세계 1차 대전, 2차 대전을 거치면서 많은 게 이제 그 평준화 돼 갔죠. 그 다음에 각 사람들에게 교육도 높아졌고 여러 가지 이제 정보도 서로 공유하게 되고 해가지고 각 사람들의 인권도 많이 향상이 돼 있고, 그래서 자본주의가 수정 자본주의화 돼가지고 거기에 사회주의적 생각이 많이, 그러니까 원래 사회주의는 타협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점차 활성화시키려고 그랬는데 그때 막스가 볼 때는 이건 완전히 뭐 어떻게 현실적이지 않고 완전히 공상이다, 공상성이다 그랬는데 지금 그게 많은 시간이 흐르면서 차츰차츰 이제 자본주의의 사회적 어떤 이 개념이 들어가면서 굉장히 이제 많이 됐단 말이에요. 이걸 일종의 수정 자본주의라고 그러는데, 그럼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70 몇 년 전에, 73년 전에 정부 이제 아주 자유시장제 지금 이런 자유민주주의 정부가 들어서면서 그동안에 많은 여러 가지 과정이 있었지만은 훈련이 돼 있어가지고 정말로 남녀 평등 사회 자체가 굉장히 이제 그 뭐 성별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떤 뭐 공부하는 학력이라든가 이렇게 평준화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1800년, 1848년에 막스가 선언했던 공산주의에 들어있는 네 가지 강령, 여기에서 특히나 네 번째 뭐 폭력적 전복 이런 내용은 지금 대한민국에서 맞지 않는데, 이제 우리 지금 자유민주당 고영주 변호사가 볼 때는 그 이념을 그대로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그걸 실현시키려는 세력들이 있다, 이렇게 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말씀드리는 게 정확하지는 않을지는 모르겠지만은 대략 그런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 부분은 저보다 훨씬 이제 전문성을 갖고 깊은 공부를 하신 분들이 정리하고 또 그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이제 자세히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우선 아침에 생각하는 내용은 그런 것 같아요.
자, 1848년 공산당 선언에 의해서 얘기됐던 그 상황, 그때 그 영국이라든가 프랑스라든가 독일의 어떤 그 자본가들하고 프롤레타리아 이 노동자 계급하고의 어떤 갈등, 이런 모습은 지금은 없죠. 많이 이제 그 우리나라에도 뭐 노무사도 있지 않습니까? 노동자들을 위한 어떤 그 협력을 하는 일반적인 이제 변호사가 있듯이 노동자들을 위한 어떤 그 조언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이제 수정화되고 사회주의적인 개념이 많이 깃들여 있죠. 지금 온전한 처음에 얘기했던 자본, 돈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 이런 자본주의 이제 개념은 아니죠. 그 다음에 이제 고영주 변호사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는 아주 극도로 그 이념이 공산주의 이념하고 자유주의 이념하고 대치하고 있는 세계에서 최일선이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우리가 자유민주적인 국가를 해서 한미일 동맹을 하고 유엔사가 우리나라에 남아있고 미군이 있는 상황에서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발달이 돼 있는데 지금도 그래야 되느냐라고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비전문가인 제가 이렇게 잠깐 어설프게 얘기한 것보다는 정말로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께서 이제 좀 방송도 공영화되고 이러면은 이런 그 신문이라든가 방송에 이런 언론 매체에 이런 얘기들을 자세히 얘기해가지고, 그래 막스가 그때 본 그때 시대적 상황, 그때 시대 정신으로 그에 맞을 수가 있었다. 근데 지금은 아니지 않느냐. 그게 이제 결과를 딱 정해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소련 망했잖아요. 지금도 이제 거의 비슷하게 뭐 러시아라고 이제 해가지고 뭐 푸틴이라는 친구가 이렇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중국 5,000년 정말로 뭐 도교가 만들어졌고 유교가 만들어진 그 찬란한 문화를 갖고 있던 중국이 공산당이라는 이념을 받아들여갖고 한 70년 만에 굉장히 정신문화가 황폐되어 있죠. 자, 이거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죠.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도 자유민주적인 시장 경제하고는 차이가 있죠. 북한은 말할 것도 없고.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이 폐해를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신문에 우리 고영주 변호사님 같은 분들이 돈 들여가지고 이렇게 광고를 내지 않도록 그쪽으로 전문적인 소양을 갖고 있는 분들이 토론을 해가지고 원래 막스가 봤던 그때 그 시대 상황에는 그게 맞을 수도 있었겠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지 않느냐 라는 교육을 해서 우리 국민들이 좀 더 차분하게 차분하게 대한민국과 또 우리 대한민국 안에서 같이 형성하고 있는 우리 국민들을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그러한 변화가 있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병욱입니다.